스마트폰에 혹시 바이러스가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이고요. 현혜진님께서 3일 전에 이상한 앱 때문에 아이폰이 바이러스를 먹어서 공장 초기화를 해도 바이러스 제거가 안 되는 경우가 있나요? 라고 문의를 해주셨었는데, 일단은 그때 좀 길게 답변을 남겨드렸었죠. 답글을 남겨드렸는데, 공장 초기화 후에도 바이러스가 남아있다면 그건 문제가 있으니까 수리점에 가져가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일단 증상에 대해서 다시 문의를 해주셨어요. 증상은 일단 키보드를 누를 때 제가 누른 글자가 안 눌러지고 다른 글자가 눌러진다. 누른 글자가 안 눌러지고 다른 글자가 눌러준다. 그리고 자꾸 제가 카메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캠이 나를 찍는 화면이, 그러니까 전면 카메라겠죠. 유출이 된다. 유출이 된다. 어디로 유출이 되는지는 적어주시지 않았네요. 다른 곳으로 전송이 된다든지, 전송이 된 걸 확인했다든지, 아니면은 카메라가 켜지 않은 찍은 화면이 유출이 된다. 아이폰의 화면 중에 나온다는 건지 그게 좀 불분명하네요. 원인은 첫 번째랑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서비스 센터로 해결될 것 같지가 않네요. 첫 번째 내용 한번 볼까요? 어디 갔지? 바이러스 이상이 아니고 수신율이 낮다거나 잡음이 발생하는 등의 기계적인 이상인데, 그런 이상이 어떤 앱을 설치한 후 발생해서, 그러니까 기계적인 이상일 수 있는 부분을 안내를 해드렸네요. 일단 키보드 칠 때 다른 글자가 눌러진다. 그거는 액정 수신부에 뭔가 좀 문제가 있을 때 그렇게 될 수 있죠. 액정이 스마트폰 화면을 보면은 화면을 표시하는 그 액정이 있고, 액정 위에 그 터치를 체크하는 그런 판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액정하고 같은 크기의 판이 붙어 있어서 이제 액정을 직접 누르는 게 아니라 누르는 위치를 그 터치 센서 판으로 인식을 해서, 그래서 계산을 해가지고 어디가 눌렸다 이거를 인식을 하게 해주는 건데, 그 인식하는 그 대응해주는 그 부분이 좀 문제가 있다면, 그러니까 터치를 인식하는 그 부분과 액정 화면에 표시되는 부분이 조금 정확하게 인식이 안 되어 있다면, 그러면은 내가 누르는 거 말고 다른 게 눌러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거는 보통 많이 좀 일어나는 일인데, 그 기계적인 이상이 아니어도 그 액정 필름을 좀 이상한 걸 써도 이런 증상은 일어나기는 해요. 다른 글자가 눌러지는 거는 액정 필름을 좀 이상한 걸 쓰거나 안 좋은 걸 쓰거나 아니면은 붙을 때 좀 이상하게 붙이거나 아니면은 액정 필름 말고 강화유리 같은 거를 사용하셨을 때, 강화유리는 그 화면에 액정 필름처럼 그냥 딱 바싹 달라붙는 게 아니거든요. 보통 강화유리가 붙게 되면은 테두리 부분만 붙는 경우가 많아요. 테두리 부분만 붙거나 아니면 가운데에 공간이 액정하고 강화유리 중간에 공간이 좀 떠 있는 것처럼 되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그 아무래도 그 강화유리하고 액정 터치 수신부 부분에 공간이 있다 보니까 터치가 정상적으로 잘 인식이 안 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겠죠. 혹시라도 또 그 강화유리나 액정 필름 그하고 그 터치 센서 그 중간에 뭐 물이라도 좀 수분이라도 좀 들어가 있으면 이 액정의 손가락을 인식하는 방식이 그 정전기, 손가락에 있는 정전기를 인식해서 어디가 지금 터치가 됐는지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손가락뿐만 아니라, 정전기를 인식한 게 아니라 그 화면에 그 터치 수신부의 정전기를 흐르게 해서 거기 이제 손가락이 닿으면은 거기 이제 손가락이 닿은 부분으로 뭔가 좀 전기량의 좀 변동이 생기겠죠. 그래서 그 변동이 생긴 부분을 체크해서 어느 부분이 터치가 됐는지 확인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뿐만이 아니라 뭐 전기가 통하는 그런 뭐 유도체나 아니면은 뭐 소세지나 이런 것들도 터치가 가능하죠. 손에만 잡혀 있으면은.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 만약에 액정 화면에 물이 있으면, 비 오는 날 액정을 스마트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면에 물이 떨어지면 거기 터치한 것으로 인식을 하거든요. 비가 떨어지면은. 그런데 액정 화면하고 그 강화 유리나 액정 필름 사이에 물이 있으면, 수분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터치 인식이 잘못돼서 좀 교란이 돼서 내가 터치하고 싶은 부분, 누른 부분 말고 다른 부분이 눌렸다고 인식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은 그 부분은 이 말씀해 주셨던 키보드가 누른 글자가 안 눌러지고 다른 글자가 눌러진다, 이 부분에 대한 좀 안내를 드려봤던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이 부분은 좀 설명해 주신 부분이 조금 불명확해서 자꾸 제가 카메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카메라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카메라 앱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 같죠? 카메라 앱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캠이 저를찍는 화면이 유출이 된다. 캠이 나를 찍는 화면이 유출이 된다. 유출이 된다는 것이 이렇게 이런 일을 하는 바이러스 앱은 있어요. 지금 안드로이드에는. 그런데 아이폰에는 이런 바이러스 앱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보통 바이러스 앱, 안드로이드의 바이러스 앱이 하는 일이 그 사용자 몰래 실행이 되면서 후면이나 전면, 뒷면이나 앞면에 있는 카메라로 카메라를 찍는지 모르게 계속 촬영을 하고 있다가, 그러다가 뭐 주기적, 뭔가 정해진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은 바이러스 제작자가 신호를 주면은 촬영해 놨던 것을 뭐 임의의 서버나 임의의 사용자에게 메일로 보내거나 아니면은 파일을 전송하는, 그래서 만약에 그 찍혀져 있는 사진 중에 뭔가 좀 남한테 보이지 않고 싶은 부분이나 숨겨야 되는 부분이나 그런 게 있다면 뭐 이런 그 스크린샷 같은 걸 보내주면서 이런 사진을 찍고 있는 걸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돈을 보내라. 보통 그런 식으로 협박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안드로이드 바이러스 앱, 악성 앱이 있는 것은 알고 있지만 아이폰은 아직 이런 바이러스 악성 앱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보진 못했거든요. 일단 이런 게 있을 수는 있지만 아직 그 공론화되거나 알려지지는 않은 단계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카메라가 절 찍는 화면이, 그러니까 전면 카메라일 가능성이 높겠죠. 전면 카메라가 현혜진님을 찍는 화면이 유출이 된다. 이 유출이 된다는 부분이 좀 중요하죠. 유출이 된다는 거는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그 내 사진함에 남아있는 경우, 아이폰의 사진 보관함에 내가 찍진 않았는데 나를 찍은 화면이, 전면 카메라로 나를 찍은 화면이 남아있다. 그리고 뭐 사진 보관함에 있다면은 보통은 아이폰 사용 중이시라면 아이클라우드에도 등록이 되겠죠. 아이클라우드 등록이 될 거고, 그렇게 되는 것이 화면에 나오거나 사진 보관함에 있거나, 그리고 유출이라는 진짜 정확한 의미를 따져보자면 다른 사람한테 보내진다는 거죠. 근데 다른 사람한테 보내질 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메일 계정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메일로, 정해진 메일로 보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문자 메시지로 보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로 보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아이폰이라면 아이메시지로 보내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아까 그 안드로이드에 대한 말씀을 드렸을 때 파일을 직접 전송한다. 정해진 서버 주소가 있다면 그 파일 자체를 직접 전송하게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그 내가 알 수가 있죠. 현혜진님께서 그 직접 전송한 파일이 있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화면이 유출이 되는 것을 직접 알아채셨다는 것은 뭔가 현혜진님께서 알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그 볼 수가 있는 방식으로 찍혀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건데, 그러면은 사진 보관함에 아마 저장이 되어 있었던 것이 아닌가가 제일 의심이 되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일단 서비스 센터로 해결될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 문의해 주셨었는데, 일단은 아이폰 사용 중이시고 지금 키보드 칠 때 누른 글자가 안 눌러지고 다른 글자가 눌러진다. 그리고 카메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사진이 찍히는 것 같고 어딘가에 보관이 되거나 보내진다. 이렇게 된다면은 첫 번째로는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 보시기 전에 애플케어에 먼저 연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플케어에 연락을 하셔서 그 애플케어 연락하시면은 상담사가 전화를 받게 될 거고, 어떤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 그 먼저 물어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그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의 일련 번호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사용하는 기종이나 이런 것들 먼저 그 제공받은 다음에 어, 보통은 현혜진님이 지금 말씀하셨던 증상, 이 증상을 알려달라고 할 거고, 알려준 다음에는 보통 첫 번째 그 대면하는 처음 그 만나게 되는 상담원은 이런 상담 내용이나 아니면은 장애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그 매뉴얼에 있는 내용을 보통 알려주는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매뉴얼에 있는 내용을 알려주거나 아니면 이런 증상이 그 어떻게 수리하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알려주게 될 텐데, 우선은 애플케어에 연락을 해도 원격으로 현혜진님의 아이폰을 간단하게 점검할 수 있는 기능을 애플케어에서 할 수가 있고, 원격으로 그러니까 진단을 하는 거죠. 원격 진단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게 안 된다면 그 이상 증상을 어떻게 뭐 서비스 센터, 뭐 가까운 서비스 센터나 어떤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셔서 그 증상 해결을 위해서 접수를 할 수 있도록 접수를 대신 해드릴 수도 있고, 또 만약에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가지고 점검을 받았는데 뭐 문제가 없다고 한다. 그러면은 그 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을 거니까, 보통 애플케어에선 그렇게까지 좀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애플케어에 먼저 연락하신 다음에 일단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아니면은 그 진단, 원격 진단이나 이런 부분으로 할 수 있는 부분 확인을 해보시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된다면 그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부분도 한번 안내를 해달라고 하시고, 서비스 센터에 방문해서 그 점검이 진행되고, 그러니까 서비스 센터 기사와 대면하시고 점검을 진행하고 문제가 해결이 됐는지 확인하고, 문제가 해결이 안 됐으면 다시 애플케어에 연락해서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해결이 안 된다. 혹시 어떻게 추가적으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냐. 이 부분까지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 일단은 증상이 이런 증상이 있는데 바로가 아니라 이런 증상이 있는데 사용하시기는 어렵다고 제가 생각이 되네요. 그러니까 뭐 굳이 무시하시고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 문제면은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아이폰은 이런 증상이 없지만 이렇게 시작을 할까요? 예, 일단은 제가 답변을 정리를 해볼게요. 연락하셔서 안내를 받으시고 수리점에 방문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아닌가? 수리점에 바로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음, 애플케어에서 그렇죠. 근데 전화로 해결할 수 있는 이상일 수도 있죠. 애플케어에는 워낙 많은 장애 증상이 보고가 될 거고 그것들 애플에서 관리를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현혜진님이 가지고 있는 이 증상들이 보고되고 다른 사람도 겪고 있는 장애라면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된다, 아니면 언제쯤 해결이 될 거다, 이런 내용을 알려주거나 아니면은 전에 이런 경우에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해결이 됐다. 그러니까 뭐 수리점에 가져가서 뭐 단자 이상이어서 뭐 청소를 받았거나 아니면 단자를 재장착했거나 아니면 터치 센서에 이상이 있어서 뭐 교체를 했거나 또 그런 식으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한 그 지식이 있을 거기 때문에 애플케어는 아이폰, 아이패드 같은 애플 제품만 상담을 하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방문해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겠지만 애플케어에 먼저 한번 연락을 해 보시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안내 드려 볼게요. 일단 증상을 적어주신 것을 제가 봐도 증상이 꽤 신경이 많이 쓰이는 증상들이에요. 간단한 증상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일단 키보드나 화면의 지점을 터치할 때 다른 부분이 인식되는 경우 터치 센서의 이상이나 아니면 터치 센서와 메인보드 간의 접촉 불량 같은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액정 필름이나 강화 유리를 사용 중이시라면 필름이나 강화 유리를 떼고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케어 뒤쪽에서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애플케어에서 안내를 받을 때도 이 부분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들어가 있어요. 테스트해보는 방법 중에. 필름이나 강화 유리하고 액정의 터치 센서 사이에 혹시 물이 들어가 있는 경우 터치 인식이 잘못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필름이나 강화 유리가 불량인 경우, 이상한 경우도 있기도 해요. 저도 경험을 했었던 일이고. 그 다음, 카메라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 현혜진님을 찍은 화면이 유출되었다는 부분이 듣기에도 심각해 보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카메라, 전면 카메라로 사진이 찍힌 것 같고 유출되었다는 부분은 사진이 사진 보관함에 있는 것을 발견하신 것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문자 메시지나 메신저로 보내진 것을 발견하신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찍지 않은 사진이 찍혀 있는 것을 발견하신 것이니까 기계의 오동작이나 해킹을 충분히 의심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 이 정도면. 그런데 아이폰은 아직 바이러스 앱이 감염이 돼서 해킹을 당했다는 내용을 제가 접해보지는 못했고, 그래서 기계적인 이상이 아닐까 우선 생각하게 됩니다. 또 탈옥 없이 앱스토어만 이용하셨다면 더욱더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셔서 해킹당하셨을 가능성은 적죠. 그래서 제가 좀 진행 방향을 안내해 드리자면 우선 애플케어에 연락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애플케어에 연락을 하셔서 지금 발생한 이상을 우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름이나 뭐 연락처나 메일 주소나 이런 거 받을 거예요. 그거 받고 하면은 그 고객 그 현혜진님의 상담건이 등록이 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몇 번을 상담을 받으시더라도 그 상담건의 번호로 그 지속적으로 이어서 안내를 받을 수 있어요. 같은 장애 내용이나 아니면 다른 장애 내용이라도 그 안내를 해달라고 해보시고, 일단은 이상 증상 말씀하시고 이 이상 상황에 대한 해결 방법이 있는지 안내를 해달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뭐 설정을 어떻게 바꿔봐라, 스마트폰을 껐다 켜봐라, 아니면 인터넷 뭐 설정 상황을 지워봐라, 뭐 계정을 한번 해제했다가 다시 계정 연결을 해봐라, 뭐 인터넷 정보를 재설정해봐라, 뭐 이런 식으로 안내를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애플케어에는 원격으로 간단하게 아이폰의 기기 이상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뭐 터치 센서에 이상이 있는지, 터치 버튼에 문제가 있는지 이런 간단한 내용들은 원격으로 확인해 주더라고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한번 우선 테스트를 해보시고, 그렇게 상담하고 진단하고 설정도 바꾸고 했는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면은 가까운 수리점에 예약하거나 수리점에서 어떻게 점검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점검을 받아야 되는지, 뭐 기사한테 어떻게 어떻게 얘기하라, 어떻게 어떻게 말씀하시면 좋다, 어떤 부분을 봐달라고 해라, 이런 식으로 점검을 어떻게 받으시면 좋은지 안내도 한번 도와달라고 하면 그 부분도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애플케어에 우선 연락하실 때 좀 한 가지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이, 다른 제조사, 삼성이나 LG의 뭐 서비스 안내번호랑은 좀 다르게 아이폰의 기종이나 일련 번호나 이런 내용들 자세하게 좀 물어볼 수 있고요. 이것저것 뭐 설정을 바꿔보거나 뭐 초기화를 해보거나 그런 것들을 좀 해보라는 그 시키는 게 좀 많을 수 있어요. 그리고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 뭐 잡담 같은 것들도 좀 하거나 아니면은 뭐 맞장구를 쳐준다거나 뭐 이런 신뢰도 형성을 위한 그런 얘기도 많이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적어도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좀 여유 시간이 있으실 때 전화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좀 신경 쓰이고 있으실 텐데 그래도 해결을 해야지. 저 같으면은 이런 내용 있으면은 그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수리점 가서 난리를 부렸을 수도 있겠죠. 굉장히 좀 특이한 증상인 것은 맞으니까요. 한번 애플케어 또 저녁에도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상담을. 그래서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답변을 달아드려 볼게요.